안녕하세요. 경매를위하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 지난번에 어, 화성시청역 근처에 있는 평당 육십만 원짜리 이천 평 지금 여기 나와 있는데요. 다시 공고일이 잡혀서 한번 왔어요. 지금 보시면은 십삼억 사천백만 원이에요. 일 차고요. 신건인데 다시 변경됐다가 잡혔는데 이게 지금 문의가 많으셔갖고 다시 잠깐 찍으러 왔고요. 짧게 영상 찍어드리고 어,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난번에 찍었던 영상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천백십사 평인데 이렇게 쭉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거는 한 천 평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어, 나는 토목공사를 해서 다 찾아 먹겠다 하시면 돈은 들어가도 찾을 수는 있습니다. 지난번에 영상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완전 저기 가파른 밑으로 경사도가 있거든요. 여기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건 한 천 평 정도밖에 안 돼요. 그거 참고하시고, 지금 삼월 이십구일 수원지방법원이고 주소는 장덕리 산 칠십구 다시 일 번지. 지금 이천백 평이지만 여기 밑에를 다 채워야 되니까 이만큼을 채우려고 하면 흙량도 어마어마하고 공사도 어마어마합니다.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짧게 영상 찍어 드릴게요. 장덕리 산 칠십구 다시 일 번지고 삼월 이십구일 수원지방법원이고, 이거 문의가 엄청 많이 오셨었어요. 나는 경매 잘 모르겠다 그러면 문의 주시면 저희가 진행해 드릴 거고요. 십삼억 사천백만 원, 이천백십사 평. 일단은 토목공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. 난 천 평만 필요하겠다. 그때 말씀하신 분은 좀 도로에 붙은 거 바로 필요하다고 해서 무조건 천 평에도 한다고 하셨는데, 일단은 요것만 하고 지난번 영상을 좀 참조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